아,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매스메카의 무진선생입니다. 수포자에게 수학 1등 희망을 드리고 있는, 네, 우리나라 수학을 가장 쉽게 전달하고 있고요. 제 수업은 수포자들만을 위한 수업입니다. 수포자가 누구를 말하는 거지? 수포자가 어떤 사람입니까? 단순 수학 못한다 얘기인데, 수학 못한다는 기준이 뭐죠? 기준. 수학, 어떻게 하면 수학 못하는 거예요? <laughs> 수학 못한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점수? 점수가 제 점수로 보면 한 50점 미만? 아닐 것 같아요. 한 40점, 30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연 어떤 사람이 수포자일까요? 제가 생각하는 수포자는 단순 점수보다는요, 이거 의지. 의지가 없는 사람을 이제 우리가 수포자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죠? 포기한다는 말은 안 하겠다는 얘기라기보다는 하고 싶어도 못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쓸데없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의지를 가지고 있어야 돼. 의지가 없으면요, 아무리 제가 우리나라에서 수학을 제일 잘 가르치면 뭐합니까? 그죠? 가르치는 거는 내 문제지, 수학을 공부 안 하는 학생의 문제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아셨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의지를 가져야 되는데, 의지를 어떻게 하면 가지느냐? 그건 본인의 몫이에요. 그죠? 필요가 없으면 수학을 할 필요 없잖아요. 필요성을 못 느끼면은 안 해도 된다는 거죠. 해놨죠? 수학 좀 못해도 인생사는데 별 문제 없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제 수업은 언제나 수학을 좀 못하더라도 잘하고 싶은 사람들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우리 중고등학생들, 초등학생도 마찬가지고요. 예, 공과대 다니는 학생도 마찬가지고, 수학은 우리가 어떤 특정인만을 위한 어떤 건 아니에요. 아시죠? 여러분들이 수학 자체가 취미 활동으로 <laughs> 웃긴 얘기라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아시죠? 최소한 바닷가 놀러 갔을 때 텐트 쳐놓고 안에서 수학 문제 푸는 게 제 취미 활동이니까 저 같은 사람도 있단 말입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쓸데없는 소리였습니다. 오늘은 수능 6번 문제에 대한 얘기 볼게요. 6번 자리에 나왔던 문제를 좀 보시면, 원래 또 마찬가지로 그렇고, 올해 6월 달에 치는 것도 마찬가지, 평가원 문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단순히 고등학교 3학년이고 수능 치는 걸 학생들 때문에 제가 이걸 찍는 건 아닙니다. 고등학교 1학년, 2학년도 중학생들도 봐도 될 겁니다. 봐도 모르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당연히 적어볼게요. 이게 수능에 나왔던 건 아닌데, 네, 적어볼게요. 6번입니다. 6번 얘기입니다. 이 같은 자리 거의 비슷하게 내요, 시험을. 별 차이가 없어요. 세타 빼기 파이, 그죠? 이제 수포자입니다. 최대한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린다 이 얘기죠. 알아듣게끔. 탄젠트가 또 있네요. 탄젠트가 이거보다 작다는 말도 있고, 이때 예, 사인 세타가 뭐냐? 푸는 거 제가 한번 해볼게요. 3점짜리입니다. 또 6번 자리에 뭐가 나왔냐면요. 자, 네, 준비한다고 다 찍어왔으면 6번째, 또 6번, 또 6번입니다. 2분의 파이가 있고요. 또 세타가 있고, 또 파이가 있고요. 그죠? 근데 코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 그러니까, 그렇지 않은 단원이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본 개념들을 충실히 익히면 누구나 3등급, 2등급은 맞출 수 있다고 봐요. 진짜입니다. 1등급은 별도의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만은 포기할 게 따로 있지 무슨 수학을 포기합니까? <laughs> 차라리 국어를 포기하겠다. 국어가 너무 어려워서 원래 많이 어렵다 그러더라고요. 그죠? 네, 저도 고점합니다. 국어를 잘합니다만은 잘한다는 의미는 좋아한다는 얘기지 점수 만드는 건 또 별개 문제니까. 또 계속 적어볼게요. 좀 더 계속 삼각함수가 6번에 있네. 그죠? 계속 삼각함수가 나오고 있죠. 출제 경향이랄까 이런 것들이 매번 비슷해요. 여러분들, 그죠? 이때, 구하라는 게 1 빼기 코사인. 그리고 사인 세타 값이 얼마냐. 객관식입니다. 3점짜리. 또 끝났나 벌써? 네네. 계속 볼게요. 또. 이게 하나, 이까지 찍어놨나 본데. 양수 AB. 양수 AB가 있대요. 이때 fx가 있는데, 이건 뭐, 아, 맨 같은 거죠. A 코사인 bx1, 그 다음에 있고, 이거의 최대값. 최대값은 라지의 맥시멈이라 그래요. 주기가 파이래요. 이건 좀 어렵네요. 그죠? 다소. 좀 다르네요. 살짝. 삼각함수, 삼각함수인데, 살짝 다르네요. 여전히 3점짜리입니다. 다 됐나 본데? 6번짜리 있는 문제들. 예. 아, 하나 더 있습니다. 6번 여기는 로그가 나왔네요. 그래. 이거 언제까지? 잘 모르겠네. 일단 이걸 이어서 적을까요? 로그. 로그 문제가 나왔네요. 웬일입니까? <laughs> A, B가 있는데, 둘 다 1보다 크대요. 그런 말이 있고, 로그의 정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A, B가 3이고, 오, 이게 좀 새로운 거 나니까 좀 참신하네. 맨날 똑같은 거 하는 게 지겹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좀 긴장을 해야 돼요. 제가 뭐, 족집게 예상 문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무슨 어려서 예상 문제입니까? 매일 비슷하게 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충분히 공부 많이 하면요, 예상할 수 있어요. 다만 이제 전문가들이 이제 검증을 해준 거죠. 그럴 거다라 한마디 해주면 학생 입장에서는 큰 도움이 돼요. 아, 그죠? 그렇게 준비하면 되니까. 실제로 안 벗어나요. 매년 6월과 9월에 두 차례 걸쳐서 수능 치기 전에 평가원에 시험을 치잖아요. 예비 시험을, 그죠? 그러니까 그걸 보면, 들여다보면요. 다 보고 그 전에 쳤던 수능과 그 2, 3년치 정도 여러분 다 풀어보면요. 수학은 누구나 충분히 좋은 점수를 낼 수 있다. 확실합니다. 예외가 없어요. 이게 정부에서 낼 때, 교육부에서 낼 때는 어떤 예측 가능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냅니다. 그리고 전문가들 앉아서 연구를 해요. 출제위원이 예를 들어서, 교수가 3명, 현직 고등학교 교사, 그죠?
그래서 한 3명 정도 과목당 예를 들어서, 그다음에 이 검수라는 것은 실제 해보는 거죠. 대학원생이나 대학생들, 대학원생이 할 겁니다. 대학원생. 석사과정 받는 학생들이 또 3명 정도 이렇게 들러붙어가지고 이제 9명 정도 될 거예요. 정도 해가지고 수학이다. 예를 들어서 이 사람들이 출제를 하고, 그다음 실제 가르치는 수준이 되는지를 확인하고, 실제로 이 사람들이 시험을 쳐보는 거지, 이 사람들이. 그렇죠? 쳐보고 시간 내에 풀 수 있는지, 100분 내에 풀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안 되면 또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걸 내는 거예요, 자꾸. 지나치게 어려운 걸 잘 못 내는, 지나치게 어렵다는 거는 풀이 과정이 길고 킬러 문제 중에서도 너무 지나친 것도 있어요. 나중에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수포자도 풀기가 쉽지 않아요. 지났네. 쫄았네, 오늘. 수포자도 풀 수 있다 적어놨는데 지났잖아요. 겁먹고 안 주는 게 아니라 말도 안 되는 소리이기 때문에 적은 건 아니고, 실제 선생들이 풀기 쉽지 않은 문제들이 있어요. 알죠? 네. 그렇지만 여기 있는 문제들 여러분 꼭 맞춰야 된다. 이거 하나 됐나? 다 됐나 모르겠네. 다 됐네요. 다 됐습니다. 어떻게 풀까요? 그나저나 이거. 여러분 이거는 뭐 너무 간단한 문제들이라 가지고 별로 설명할 건 없지만 그래도 복습한다 치고로 이제 해볼게요. 순서를 좀 바꿀까? 바로 한번 찍을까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이거는 변형에 대해서 아느냐 묻는 거죠. 일단 이 상태에서 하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못 고칩니다. 이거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자, 너 이리 와. 이거 탄젠트 좀 기다리시고요. 예, 이거부터 너 이리 와. 그죠? 저 녀석은 첫 번째 그 파이랑 세타를요, 좀 바꿔야 돼요, 이거를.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세타가 되겠죠? 꼭 저처럼 하셔야 돼요. 그래야 혼란을 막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 있으면 안 돼요, 또. 마이너스 바깥으로 묶어내, 이렇게. 네, 이렇게 절차를 밟으셔야 돼요, 이렇게. 코사인이 있죠. 근데 코사인은 마이너스가 사라진다 그랬잖아요. 소위 말하는 음각 공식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가 사라져요. 코사인만 그래요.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그냥 코사인 세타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런 거 예를 들어서, <laughs> 예를 들어서, 2차 함수 같은 경우 있잖아요. 제곱 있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가 사라지죠. 이 마이너스 사라진다는 이 말 의미가 그 뜻이에요. 사라졌죠. 그런 겁니다. 알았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어려운 말 좀 쓸까? 그러면서 써 말아. 아니, 됐어. 안 쓸게. 예전에 기함수, 우함수 이런 말 있었어요. 예. 괜히 했다. 아, 진짜. 자, 보기. 여기 사라진 성질이 있어요. 그 왜 사라지냐 물으면 이렇게 설명하면 돼요. 이게 마치 그런 것 때문에 그렇다. 저 참고 설명은 올사탄 코사인이죠. 여기 플러스 세타 있고 마이너스 세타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같다는 거죠. 그 얘기예요. 부호 같다. 자, 그 다음 단계. 요 파이라는 것은 180도, 그죠? 180도니까 90도 곱하기 2로 바뀐다. 자, 홀바 공식 들어봤죠? 제가 세계 최초로 만든 홀바. 뭘 봐? 홀바. 알죠? 이제 짝수니까 어떻게 돼? 홀바 아니죠? 바꾸지 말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코사인 세타로 바뀝니다. 파이 빼기 세타는 이렇게 바뀐다. 그 다음에 빼기 세타는 무슨 말이죠? 180도 갔다가 빠꾸, 뒤로 빠꾸. 올 사인적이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요.
올, 싸, 싸. 사인적이니까 마이너스 붙여야 된다. 이거는 짝수니까 바꾸지 말고 그냥 코사인 가고, 이게 위치가, 동경의 위치가 180도 갔다가 빠꾸 셌다니까 이게다. 아이, 어렵다. <laughs> 됐죠? 그래서 한마디로 되는 겁니다. 네. 착각하면 안 돼요. 순서를 잘 지켜야 돼요. 이 마이너스는 사라졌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를 보고 말해야 돼요. 똑같아요. 여기 90도 곱하기 짝수니까 바꾸지 마라. 근데 부호를 여기 사인적이니까 마이너스를 붙여라. 이게 바로 5분의 3이다 이 소리예요. 그럼 코사인 세타는 당연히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죠? 그죠? 야, 이겁니다. 이때 사인 세타가 뭐냐 물었잖아요. 그러면 탄젠트가 0보다 작다 그랬잖아요. 그럼 여기서 올, 사, 탄, 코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 말을 종합해 보세요. 종합하면 결국 이 녀석이 여기 있다는 얘기, 여기 있다는 얘기잖아요. 사인 제곱만 플러스 코사인 마이너스고 탄젠트도 마이너스니까 이때 코사인이 5분의 3이니까 사인 값이 얼마냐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이게 문제가 뭔 말인지 파악을 일단 하고 답을 내러 가는 겁니다. 3점짜리 어렵냐? 안 어려워. 사실 제가 설명을 하다 보니까 많이 많은 것처럼 보이죠. 무슨 어려운 건 아닙니다. 결코. 자, 계속 갑니다. 그럼 종합하면 코사인의 정의는 R분의 X잖아요. R분의 X, 그죠? R분의 X예요. 그러니까 여기 5가 되고요. X라는 것은 요 값을 말하는 거예요. 3, 그죠? 5분의 3인데 마이너스 3이잖아요. 이렇게 마이너스 3. 그럼 다음 여기 4가 되겠죠. 맞죠? 요 5, 3, 4잖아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따라서. 그 여기가 좌표상으로 마이너스 3, 4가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셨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사인 세타는 정의가 뭡니까? R분의 Y잖아요. 그 정답은 5분의 4가 되는 거예요. 이 끝이에요. 정답은 5분의 4. 이렇게 되는. 3점짜리고 교과서에 나오는 문제 중에서 대표 유형 중에 하나 문제입니다. 그 교과서 수준에 딱 맞는 3점짜리예요. 전형적인. 근데 그 속에 들은 내용들이 장난 아니죠. 그죠? 바뀐다, 뭐 바꿔라 난리 났죠. 그죠? 생각하면서 가장 기본 정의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거고. 그죠? 얘도 똑같은 문제들이에요. 동일한 문제. 여기 살펴봐야 될 거는, 이거는 이제 동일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 각자 한번 보시고요. 요 밑에 거, 이거는 여러분들이 있으니까 요거에 좀 살짝 중요해요. 요게. 아셨죠? 요거 두 개. 요거, 이거는 안 할게요. 똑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홀바 문제. 네. 동일한 문제. 여기 왜 그런지 아시죠? 요거 때문에 그래요. 요거. 요거는 똑같으니까 하고 넘어가고요. 요거 뭡니까? 바로 이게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1인지 아니냐 묻는 거잖아요. 그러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은 요 싹 넘기면 바로 얘죠. 그러니까 바로 이게 사인 제곱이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죠? 근데 사인 제곱분의 사인이니까 약분하면 사인분의 1이잖아요. 사인분의 1이 뭡니까? 뭐긴 뭡니까? 사인의 역수죠. 역수, 그죠? 사인의 역수니까 이게, 아이, 이건 제압 되죠. 약분되니까 사인 세타분의 1 된다 이 말이에요. 요거 약분되니까 이렇게. 요게 사인 제곱이고 사인이니까 사인 제곱분의 사인이니까 약분하니까 사인분의 1이다. 그럼 사인분의 1이 뭐냐? 뭐긴 뭡니까? 사인의 역수. 그러니까 이렇게 뭡니까? Y분의 R이 되겠죠. 삼각함수 정의에 따라서 사인은 R분의 Y인데 역수니까 R분의 Y. 이게 어려운 말 쓰면 안 되는데. <laughs> 이과 쪽 계통에 이런 거 뭐라 코시컨트 들어보셨죠? 시컨트, 코시컨트 들어보셨습니까? 아이, 못 들어서 그만일 것 같지. 아무튼 그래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홀바에 따라, 90도니까 뭡니까? 90도 곱하기 홀수니까 이거는 사인으로 바꾸는 성질이 있죠. 자, 90도 플러스 세타 이기니까 여기잖아요. 사인적이니까 이 뭐야, 코사인이죠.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여기는 동경이 90도 플러스 세타니까 여기. 이게 사인적이니까 니는 사인 아니잖아. 마이너스 붙여. 홀바에서 바꿨고 마이너스 붙여. 이게 바로 5분의 1이다. 마이너스 5분의 1입니다. 그래서 사인 세타는 5분의 1이죠. 맞죠? 5분의 1이니까 정답은 그냥 5가 되겠죠. 요게 5분의 1이니까 답은 5가 된다. 이 말입니다. 괜찮죠, 문제가? 요거는 똑같은 문제 하지 말고 밑에 거 요거 살짝 중요하죠, 밑에 거. 임마는 이제 주기에 관한 게 나오고요. 최대값 나오죠. 우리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이게 수포자들 위한 수업이다 보니까 이게 말이 많은데 실제 풀 때는 저처럼 안 하고 바로바로 풀면 됩니다. 자신 없는 사람은 또 공부하면 돼요. 그죠? 또 질문하시면 또 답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양수란 말 나오고요. 함수가 있는데 A, 코사인 BX. 이게 여러분 교과서에 다 나와 있는 문제들이에요. 이게. 이거 정리를 또, 이거 또 쪼개서 설명하려면 굉장히 말이 많고 그래요. 그런 수업을 제가 전에 찍은 게 많으니까 좀 찾아보시고요. 제가 그 수포자에게 희망을 들어가서 보면은 제가 찍은 영상들 한 200개 좀 됩니다. 반복할 일 없어 맨날 찍습니다. 제가 한 목표가 10만 개, 최대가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한 100만 개 올려볼까요? <laughs> 한 몇백 개 해서 다 못 찍을 건데. 그리고 최대한 내서 최대한 쪼개서 제가 그 우리나라 가르치는 대학 가기 전 필요하면 제가 공대, 공업수학 같은 거 수업 찍으려고 합니다만은 그거는 좀 너무 오버 같아가지고 <laughs> 다 됩니다만 그거는 이제 심하고 그죠? 전문 영역이기 때문에 여러분 못해도 되고요. 최대한 많이 찍어 올릴 테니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보시죠. 그럼 여기 앞에 여기 뭡니까? 이게 최대값이죠? 절대값에 이게 최대, 플러스 있네? 이게 최대값. 최소값은 뭡니까? 마이너스 하나 붙이고 절대값이잖아요. 이렇게 이게 바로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모르면요, 제가 왜 그러냐 물어버리면 굉장히 또 말이 길어져요. 그래서 요걸 바로 이렇게 풀면 돼요. 이렇게 8이라 두고 풀면 돼요. 주기는 요게 주기죠. 그죠? 요거 연속의 주기는 이렇게 하잖아요. 코사인은 원래 주기가 원래 뭐다? 2파이예요. 왜 2파입니까? 물으면 또 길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외우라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공부를 하셔야 돼. 공부를 하다 보면요, 이 상식이 돼버려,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걸 자꾸 밀어놓고 안 하니까 외우라고 지금 물어도 돼요. 답을 할 의무가 있는 게 가르친 사람들 입장이에요. 교무실 쫓아가서 선생님한테 여쭤보세요. 왜 선생님 이렇게 해요? 물론 선생님 자주 설명해 드릴 거예요. 공부하다가 또 모르면 또 찾아보고, 그죠? 몇 번을 반복하세요. 괜찮으니까. 계속 난 10만 번 물어보면 10만 번 다 대답해, 10만 번. 100만 번도 제가 물어보세요. 다 매일 똑같은 대답할 테니까. 그죠? 공부를 하셔야 돼, 결론적으로. 공부를 안 하면요, 그 어떤 사람도 구원의 손길을 내밀 수가 없어요. 꼭 명심하셔야 돼. 수포자가 스스로 되겠다는 사람한테 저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서울의 그 자살대교, 뭐 인천대교, 그다음 마포대교 이런 데 있지 않습니까? 뛰어내리는 사람 우리가 막을 수는 없어요. 아무리 써도. 그러니까 포기하겠다는데 뭐라 그래요, 그죠? 그냥 아까 그랬죠. 의지를 가진 사람한테는 제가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확신합니다. 계속 매달리고 묻고 질문하고 엄청 괴롭혀요. 새벽에도 저한테 여기 전화번호 있지 않습니까? 스토킹도 좋으니까 막 질문 내용 있으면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저한테 카톡이나 뭐 이런 거 문자도 좋고, 선생님 어떻게 풀어요? 물으시면요. 제가 항상 그 바로바로 여기다 적어서 제가 또 답을 바로 해드릴게요. 개인적으로 하셔도 됩니다. 댓글에 달아도 좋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진짜입니다. 다 무료로 다 설명해 줍니다. 제가 과외도 하고 있고, 대중 강의도 했습니다만, 제가 요즘은 다 과외를 많이 하고, 이거는 무료로 제가 다 하는 거니까 여러분이 편하게 보시면 되고요. 아니, 뭐 하다, 이거, 그죠? <laughs> 그러니까, 여기, B죠. 2파인데, B가 있을 때, B만큼 나눠주라 돼 있어요. 이렇게 하라고, 이게 주기 구하는 방법이에요. 나머지 애들은 주기랑 관계없는 거예요. 이게 바로 파이다, 이 소리예요. 다 풀었네? <laughs> 다 풀었잖아요. A는 7, 그죠? 7이겠죠. 7, 그죠? 또는 마이너스 7도 돼요. 그건 양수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7. 어이구, 어이가 없다, 진짜. 자, 이거, 이거 뭐야? 파이 파이 약분돼, 약분 이렇게. 그러니까 B는 얼마? 2가 되겠죠. 그죠? 아, 7 플러스 2는 9. 그죠? 7 플러스 2는 귀염. 염나자. 통과. 로그는 여러분, <laughs> 생뚱맞게 로그인데, 그 같은 6번짜리 로그가 실려있는 게 언제적인지 모릅니다. 원래는 작년 25년도 6월, 9월 아닌 것 같아요. 재작년 2023년도쯤에, 24년도쯤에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찾아보시고요. 로그는 여러분들이 또, 아유, 뭐, 반갑네요. 그죠? 로그 AB가 3인데, 이거 문제 제대로 적었나 확인해 볼까요? 문제 제대로, 아유, 몰라, 필요 없어. 그러니까 A에 B가 3인데, 9 나왔죠, 9. 그러니까 일단 못 풀어요. 이거 3이 있어, 9가 있어. 아씨, 어떡하지? 여기 밑이 A잖아요. 그죠? 여기는 AB가 있죠. 그럼 일단 저도 잘 몰라. 그럼 일단 제 생각에 이 녀석을 뭔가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이 녀석을. 잠깐 고치기 할 일이 있어요. 문제 확인해 볼게, 맞나? 맞나 확인해보고 우리 바로 갑시다. 아이고, 혼자 잘 놀죠, 그죠? <laughs> 자, 맞나 확인해 볼게요. 근데, 이게 잘못 적었으면 미워할 거야. 네. 왜 로그라서 그래요? 갑자기 삼각함수 나오다가. 아, 여기 조건이 하나 빠졌습니다. 역시 초절정 고수의 감각은 다릅니다. 이걸로 못 풀기 때문에 뭔가 찾아본 거예요. 로그 3에 A분의 B가 2분의 1이라는 말이 있네요. 그죠? 이때 A의 B가 얼마냐? 이거는 맞고요. 3점짜리 적혀 있고, 맞습니다. 근데 조건 하나도 못 풉니다. <laughs> 그래서, 그죠? 네, 제가 볼게요. 어떻게 풀까요? 그나저나. 이거 치안 되잖아. 이건 필요 없잖아. 이건 지웁시다. 이제 여기 보시면 일단 꼬라봐. 일단 여기 뭔가 관련이 있어요. 그죠? 제 생각에 감각적으로 풀어보면 이거예요. 나누기는 빼기고요. 나누기는 빼기 요거부터 해볼게요. 요거, 요거, 요거.
로그 3의 a분의 b는요, 로그 3의 b 빼기 로그 3의 a예요. 이게 2분의 1이라는 뜻입니다. 임마는요, 기본적으로 딱 보니까 이게 밑변환 공식을 써야 될 것 같아요. 밑변환 공식. 그러니까 A가 밑에 있으니까 A, B를 쪼개야 돼, 두 개로. 어떻게? 요걸 3의 B하고 3의 A로 고칠 수 있어요. 이런 성질이 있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라고 물으면 또 말이 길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를요, 그러니까 왜 그래요? 라고 물었을 때 답을 공부할 때 자꾸 묻고 답해주면 또 공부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걸 매번 수업할 때마다 이걸 왜 그래요? 설명해주면 계속 그러되죠. 그죠? 말꼬리 잡기가 돼버린 거, 계속적으로. 그래서 어느 정도 레벨을 쌓아 나가야 돼. 하나씩 계단을 쌓아 나가야 되는 거지. 수포자가 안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처음에 여러분 물었을 때 답을 다 해줘야 일일이. 그러니까 그 수십 번, 수백 번 반복해 주더라도 결국 본인이 지가 공부를 하셔야 돼. 안 하면 계속 똑같은 게 반복된단 말이에요. 왜 그런지 설명 안 할게요, 지금요. 다음에 이거 다 찍어놨어, 제가. <laughs> 알겠죠? 좀 참고하시고. 이게 바로 3이다. 이게 밑의 변환 공식, 밑이 A에서 3으로 바뀌었죠. 이게 밑변환 공식, 밑의 변환 공식이라 부르는 거예요. 요거는 나누기니까 빼기. 됐죠? 그 다음에 요거, 임마는, 자, 9가 있는데 9는 신경 쓸 거 없어요, 일단은. 9의 곱하기는 더하기로 바뀌는 성질이 있다 그랬잖아요. 아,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데, 지게 다 할 수 없어. 통과. 요거 9의 A 더하기 9의 B로 바뀌죠. 그죠? 이렇게 바뀐 성질. 그리고 이제 이게 얼마지? 이 말이에요. 요게 2분의 1이고, 요게 3인데, 너는 얼마야? 이 말이에요. 여러분 감 잡으셨어요, 벌써? 예, 공부 한 사람이 감 잡았다니까요. 자, 9는 벌써 3의 제곱이니까 3의 제곱이잖아요. 3의 제곱이잖아요. 여기 2가 바깥 나온 성질 있죠. 2분의 1에 로그 3의 A로 바뀌고요. 또 2분의 1에 나올 수 있으니까 갈로 치고 로그 3의 B로 바꿀 수 있잖아요. 3A, 3B, 3A, 3B, 3A, 3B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좀 귀찮지만 요거를 X라도 Y라 둘게요. Y 빼기 X는 2분의 1. 요걸 Y로 뒀잖아요. X분의 Y가 3. 이때 이건 뭐죠? 2분의 1 X 플러스 Y는 얼마입니까? 이래 되는 거죠. <laughs> 어떻습니까? 이거 중학교 1학년도 풀 수 있잖아요. 그죠? 요거 넘기면 어떻게 됩니까? Y는 3x가 되죠? 이 Y 집어넣으면, 여기 집어넣으면 되잖아. 3x. 그죠? 그럼 2x가 되잖아요. 3x니까 2x 아닙니까? 그럼 x는 얼마? 4분의 1. 간단히 풀었잖아요. X가 4분의 1입니다. Y는 얼마? 4분의 3. 그죠? 맞죠? 4분의 1이니까 4분의 3. 두 개 다 얼마? 1. 그죠? 1이잖아요. 1. 4분의 1이죠, 1. 그죠? 그러니까 답은 2분의 1이 답이 되겠죠. 1이 있으나 마나니까. 아무튼 이렇게 풀었고, 이게 풀이가 좀 잘못됐나? 예문이 없네. 잠깐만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뭐 잘못된 것 같은데. 작전 타임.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예문에 1이 없어요. 하늘이 돌봤습니다. 하늘이 돌본 이유는 아까 제가 뭘 잘못했는지 잠깐만 찾아볼게요. 수학 잘하면 원래 다 그래 돼요. 잠깐만 기다려. 다 했습니다. 제로 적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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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나왔죠? 2분의 1 맞고요. 맞고요. 이렇게 지금 제가 y 빼기 그랬나?
예, y 빼기 맞고요. Y 빼기 맞고요. 여기 지금 x분의 y 맞죠? 3x죠. 3x 내가 집어넣었죠. 그럼 2x니까 x는 4분의 1 맞고요. 4분의 1 집어넣으면 4분의 3이고요. 두 개 다 얼마랬죠? 여기 맞는데 이거? 자, 그럼 뭔가 잘못 건든 것 같은데요. 뭐 그건 중요한, 아, 2분의 1이랬죠, 답이. 아이씨, 죄송합니다. 제가 풀었습니다. 이게 예문에 보면 2번 있네요, 그죠? 네, 아이고, 진짜 똥 편련시켰습니다. 예문이 있습니다. 음주라고 보니까 있네요. 2번이 답이네요. 그죠? 예문에 보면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2번이, 1번이 지금 8분의 3, 2번 이거고, 3번이 8분의 5. 아, 이게 또 숫자 이상하니까 내가 이걸 못 봤네요. 4번이 4분의 3이고요. 아, 낚으려고 별짓 다 하네. 5번이 8분의 7. <laughs> 답이 여기 있었습니다. 자, 순간 음주 알고 당황하셨어요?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네, 당황한 것 같은데 당황했습니다. 솔직히 알죠? 여러분들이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하셔야 된다는 말을 이제 끝맺음으로 6번 문제 쪽집게 예상 문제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